종묘제례악이 무엇이느냐 하면 저희 조선시대 왕들의 제사를 지내는 것을 종묘제례라고 합니다. 그때 사용하는 모든 악기와 연주, 춤, 노래들을 포함해서 종묘제례악이라고 부르는데요. 더 깊은 설명을 해드리자면 여기 뒤쪽에 종이 보이실 거예요. 이 종처럼 생긴 악기의 이름은 편종, 축, 어, 편경 이렇게 되고요. 그리고 여기 이 친구들이 문무를 선보일 로봇들이고 이 친구들은 무무를 선보일 로봇들입니다. 자, 여러분 이 설명을 지금 잘 들어주시면 공연이 끝나고 아주 귀여운 선물을 받아가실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요. 다시 한번 설명해드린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. 자, 편종, 축, 어, 편경, 문무, 무무 이렇게고요. 이 문무랑 무무를 합쳐서 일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 이 모든 걸 합쳐서 종묘제례악이라고 부르는 거고요. 자, 원래 본연의 종묘제례악은 훨씬 더 웅장하고 규모도 큰 공연인데 저희는 로봇을 통해서 조금 함축해서 보여드리는 거니까 이걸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저희 공연 종묘제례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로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